네, 축하합니다. 네, 계속해서 모델 특별상 부문 패셔니스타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셔니스타상은 말 그대로 이 패셔너블한 패션 감각을 보여주면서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스타들에게 주어지는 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럼 모델 특별상 부분 패셔니스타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는 노홍철, 박한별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노홍철 씨는 태양의 패션 밸런스를 독특한 개성으로 대중들의 패션을 선도하는 패셔니스타입니다. 오늘 헤어스타일도 정말 굉장히 패셔너블하세요. 박한별 씨는 여성들이 가장 닮고 싶어하는 패션 스타일을 선보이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패셔니스타죠.
네, 노홍철 씨답습니다. 네.
네. 네. 두 분 너무 축하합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노홍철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아, 정말 이 많은 외국인들 앞에서 상을 받으니까 더 신나고요. 이 상 잘 받겠습니다. 예, 잘 주신 것 같아요. 예. 오늘 제가 이 상을 받음으로써 이 모델계도 한층 더 문이 활짝 열린 것 같네요. 예. 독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올해 더 독하고 재밌는 이 상으로 여러분들의 눈을 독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멋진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좋은 상을 너무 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항상 옆에서 많은 도움 주시는 비앤피 박병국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윤성 오빠, 윤정 오빠, 그리고 우리 가족들, 친구들 너무 고맙고 항상 저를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는 어, 짱사이 알킨 너무 고마워. 감사합니다.
노홍철 씨, 노홍철 씨, 여기 아시아 각국에서 모델분들이 와 계신데요. 영어 한마, 영어로 수상 소감을 한마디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예. Ladies and gentlemen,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